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 이민토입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어떤 종목 궁금하세요?
대덕전자요.
대덕전자요. 아, 매, 매수가 비중 어떻게 되실까요?
잘못 들어간. 이만 칠천 원에 십 퍼센트요.
이만 칠천 원에 십 퍼센트. 어떤 게 궁금하세요?
네. 이거를 그냥 가지고 가도 될는지,
네. 어, 혹시 이거 뭐 때문에, 네.
아니면은 여기, 아니면은 좀 더 떨어지면 추가 매수도 가능한 건지.
네. 음, 혹시 이거 뭐 때문에 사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?
이게 반도체 그 뭔 주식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.
맞아요, 맞아요. 반도체 관련 주식 맞아요. 네. 그래서 한때 엄청 많이 올라갔던 종목이거든요, 이 종목이. <clears throat> 근데 지금 혹시 화면 보고 계시면 시청자님이 사신 단가에는 많은 사람들이 갖고 있을까요?
네. 네.
아니면 조금의 사람들이 갖고 있을까요?
글쎄요.
지금 보시면 시청자님 단가에 이렇게 캔들들이 엄청 모여 있잖아요.
많이 갖고 있을 것 같아요. 네.
오밀조밀하게 이렇게.
네, 네. 네, 네.
그렇다라는 건 이게 말 그대로 매물대라는 건데 이 가격에 시청자님 말고도 많은 분들이 물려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.
아,
근데 이 종목 자체는 저는 한 번 정도는 기술적 반등은 올 것 같습니다.
아, 그래요?
근데 예, 제가 이제 매물대를 설명드린 이유가 뭐냐면 시청자님 단가 오면은 저는 이 종목 그냥 정리하고 나왔으면 좋겠어요.
아, 그래요?
예, 딱 이만 칠천 원 정도까지 올라가고 또 맞고 내려올 확률이 더 높아요.
네.
이 종목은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.
그러면 그냥 내버려 두었다가 추가 매수 하지 말고 그냥 이만 칠천 원 오면 그냥 바로 매도.
네네네. 예. 네, 추가 매수는 하지 마세요. 그러니까 종목 자체는 저는 잘 골랐다고 생각 들어요.
네.
그러니까 반도체 쪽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저번 주, 아니 이번 달 자체도 삼월 말부터 사월 달 자체도 반도체에 대해서 순환매가 굉장히 많이 도는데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반도체는 이제는 반쪽짜리 사과입니다.
네.
맛있긴 한 재료긴 합니다만은 아직 완, 완성된 사과들이 많아요.
음.
제약바이오, 엔터, 뭐 화장품, 소비 이런 애들이 완성된 사과가 훨씬 더 먹을거리가 많은데 아직도 개인 투자자님들은 반도체에만 머물러 있어요. 그렇다라는 건 결국엔 나쁜 세력들이 시청자님들한테 이런 종목들 그냥 설거지 시킬 수도 있거든요. 속된 말로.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한 번 정도 반등은 더 있어요.
아, 네.
그러니까 이만 칠천 원짜리에서 그냥 아 나는 그러면 민멘토 말대로 반도체 말고 다른 쪽을 좀 봐야겠다 라고 하면서 그냥 나오시는 게 훨씬 더 나아요. 아시겠죠?
아, 네.
네, 고맙습니다.
알겠습니다.